전문합숙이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구 장 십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위에 계신 성도님들과 축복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참 행복해 보이십니다.
참 행복해 보입니다.
세상을 행복하게 만드는 해피바이러스가 됩시다.
세상을 행복하게 만드는 해피바이러스가 됩시다.
오늘은 이삼칠 전도를 위한 새로운 시작이란 언약을 붙잡고 시작한 이천이십 년도 마지막 주일입니다. 지난 주일 그리스도의 비밀을 몰라 죽어가는 현장을 살리도록 우리에게 이삼칠 전도를 위해 필요한 현장 합숙이라는 메시지를 주신 하나님께서 오늘은 이삼칠 전도를 위해 필요한 전문 합숙이란 말씀을 주셨습니다. 전문 합숙이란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전문인들을 위한 합숙이요, 전문인들을 살릴 수 있는 합숙입니다. 왜냐하면은 이삼칠 나라를 살리려면은 전문인들을 먼저 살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은 전문인 의사 누가가 전문인 정치인 데오빌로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면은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하였고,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삼 절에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들은 전문성을 가진 분들이 많지 않은데 왜 우리에게 전문합숙이란 말씀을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주변에 있는 전문인들을 살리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삼칠 전도를 위해 필요한 전문합숙은 무엇입니까? 첫째, 전문인을 살릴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을 만드는 것입니다. 오직은 무엇에 집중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전문인을 살리려면 무엇에 집중해야겠습니까? 그리스도 외에 다른, 다른 것으로는 인간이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전문인들이 그리스도에게 집중하도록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유일성은 다른 사람들이 할 수 없고 자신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유일성은 특별한 일이 아니고 그리스도가 오직이 되면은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 감사 이런 것이 충만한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죠. 염려, 의심, 걱정 이런 게 떠나갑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것이 바로 유일성입니다. 그리고 재창조는 무엇이냐면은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생명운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의 역사로 일어나는 재창조의 역사입니다. 둘째, 시대와 지역에 영향력 있는 정치인과 전문인을 살리기 위함입니다. 시대와 지역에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바로 정치인과 전문인들입니다. 세상은 정치인들의 영향력이 대단하죠. 왜냐하면은 이 세상을 지배하는 어둠의 영들이 정치인들을 통해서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에베소 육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사도행전 십삼 장 팔 절에서 십 절에 보면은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 하는 사울이 성령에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전문인들에 의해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전문인들은 영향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전문인인 총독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어요. 이러한 사람들을 살리는 것이 바로 전문 합숙입니다. 셋째, 모든 사람이 살아나는 시너지를 만드는 것입니다. 기본 합숙은 나를 살리는 시간입니다. 다섯 가지 합숙인 이삼칠 전도를 위해 필요한 변화산 합숙과 갈보리산 합숙과 현장 합숙과 감람산 합숙과 다락방 합숙을 실천해 보면은 기본 합숙은 나를 살리기 위한 것입니다. 내가 살아야지 내가 죽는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내가 살아야 다른 사람을 우리는 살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팀 합숙은 만나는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장 합숙은 업을 살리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입니다. 전문 합숙은 무엇입니까? 전문인을 살리려고 하는 거죠. 오늘 본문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에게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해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에 이십오 절에 보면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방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라고 했습니다.
이삼칠 전도를 위해 필요한 전문 합숙의 축복을 누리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첫째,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오직을 찾아야 됩니다. 언제든지 그 시대에 그리스도가 필요한 이유를 찾아야 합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시작된 인간의 근본 문제는 오직 그리스도가 아니면은 절대 해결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직은 집중하는 것입니다. 무엇에 집중해야 됩니까? 그리스도는 완전하고 충분하며 모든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에게 집중해야 되는 것이죠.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보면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사 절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께 우리가 집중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위대의 축복을 누리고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고 우리 현장에서 원네스의 축복을 누리는 줄 믿습니다.
아멘.
어떻게 하면은 그리스도가 오직 될 수 있을까요? 왜 이 시대에 그리스도가 필요합니까? 그리고 내가 섬기는 교회는 왜 그리스도만 말하고 있습니까? 왜냐하면은 성경과 교회사를 보면은 언제든지 복음이 심해졌다, 복음이 회복, 회복되었다를 반복했거든요. 그러니까 복음이 심해질 때마다 언제나 재앙이 왔어요. 복음이 회복될 때 재앙이 물러갔습니다. 왜 지금 이 시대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왔습니까? 그것은 교회가 많이 있지만은 복음이 심해져 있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교회들이 그리스도를 강조해야 되는데 좀 다른 걸 강조하기 때문에 좀 재앙이 온다고 말이에요. 그렇죠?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죠. 우리 성경도 읽어야 되지만 성경을 읽으면서 뭘 봐야 됩니까? 그리스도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보지 않고 성경을 보면 뭡니까? 지식이 돼버리는 거죠. 지식은 인간을 교만하게 만들어요. 많이 배운 사람들은 또 교만하지 않습니까? 근데 복음은 우리를 어떻게 만듭니까? 겸손하게 만든다고 말이에요. 사람을 겸손해야죠. 교만해서는 교만한 자를 하나님 물리친다고 잠언에 나와 있어요. 겸손한 자에게 뭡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줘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렇죠? 우리는 뭡니까? 예배를 통해서 새로운 지식을 받으려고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떻게 은혜를 받아야 돼. 내가 은혜를 받아야 살지요. 자꾸 지식만 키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대학, 대학원 그런 데 가야지. 지식을 키우려면은. 교회는 뭡니까? 은혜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은혜 받으면 여러분이 살고 주변 사람 다 살릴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어디서나 그 현장에서 그리스도가 필요한 사람을 찾아야 됩니다.
아멘.
나는 잘 모르지만은 언제 어디서나 그 현장에 그리스도가 필요한 사람이 있잖아요.
아멘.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에는 이방인들이 기뻐하여 하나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고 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현장에서 나를 통해서 복음 받을 자가 또 있잖아요. 그렇죠?
아멘.
그 현장에 복음 받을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찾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되느냐? 오직 그리스도를 내가 생각하면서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내가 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서 하는 사람은 누구를 만나든지 그 복음을 줄 거 아닙니까? 그렇죠? 딴 생각하다 보면은 그거 다 놓친다 그 말이에요. 다른 걸 자꾸 전해주게 되죠. 그리고 무엇을 하든지 그 일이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한 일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삼십일 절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고 했습니다. 자신이 하는 학업과 산업과 직업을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되는 거죠.
아멘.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의 영광의 영광이 될까를 생각하면서 하시면 됩니다. 이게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께 영광 돌릴까 이 생각을 하시면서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것이 뭡니까? 그게 오직이라. 둘째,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유일성을 누려야 합니다. 유일성은 어느 누구나 할 수 없고 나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누리면은 하나님의 나라의 유일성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는 언제든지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시는 그 평안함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게 하나님 나라라. 그렇죠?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너희에게, 너희에게 임하였다 했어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인하여 지금 다섯 명 이상 모임을 금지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성탄절을 기점으로 금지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뭡니까? 이런 때일수록 세상 사람들은 답답해서 막 미칠 정도잖아요. 밖에 다녀야 되는데 못 다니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늘 혼자 있는 게 익숙하니까 그게 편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도록 그런 기회가 온 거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고 이런 집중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게 기회라 알고 보면. 그리고 어디서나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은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하든지 내가 하는 그 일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구원받도록 하는 게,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일이라. 그렇죠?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특권이라니까요.
다른 사람은 할 수가 없잖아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라고 했습니다. 셋째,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재창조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언제든지 성령의 역사로 재창조 역사가 일어나야 됩니다. 에베소 오 장 팔 절에 보면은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했습니다. 어둠과 빛은 구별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성도는 뭡니까? 세상에서 구별이 돼야 되는 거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 아비가 되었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마귀 자녀에서 지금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변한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라 그랬죠. 우리는 뭡니까? 그분의 자녀라.
아멘.
이 언약 속에서 하나님 모든 응답이 다 오는 거죠. 그렇죠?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 막 열심히 해서 하나님이 복을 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 뭡니까? 신분에서 오는 거거든요. 여러분 자녀에게 여러분이 왜 먹을 거 입을 거 다, 다 해줍니까? 그건 자녀예요. 그게 언약적인 관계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은 열심히 그렇게 해서 오는 게 아니고 그런 신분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누구냐가 중요한 거죠. 그렇죠? 여러분이 좀, 좀 못해도 뭡니까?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돌봐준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어디서나 성령의 역사로 재창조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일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제 새 사람이 됐다 그랬잖아요. 성경에서. 옛 것, 옛날 상처 그거는 빨리 버리라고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뭐면 나는 새 사람이 됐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무엇을 하든지 그 일에 성령의 역사로 재창조가 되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이 재창조 역사로 말미암아 구원 역사가 우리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러한 일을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이삼칠 전도를 위해 필요한 전문 합숙의 축복을 누리면 어떻게 됩니까? 첫째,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나 인생의 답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고통을 당하면서 죽어가는 것이죠. 왜냐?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을 모르잖아요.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의 계획을 모르기 때문에 세상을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잖아요. 여러분도 뭡니까? 우리가 강단의 말씀을 늘 듣지만은 늘 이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갑니까? 아니면은 목사님 건 놔두고 지금 내가 이거 좋으니까 이거 해야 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주로 보면은 제가 볼 때는 성도들이 강단을 따라가기보다는 내 좋은 걸 따라간다고 말해요. 이걸 하자 그래. 왜? 이거 좋으니까 해보니까. 근데 대부분 우리가 뭐 성, 그게 뭡니까? 이게 창세기 삼 장에서 다 나온 거라. 우리가 뭡니까? 이 말씀의 흐름을 잘 따라가는 그 훈련을 받아야 돼요. 왜냐? 우리 교회는 다락방 교회입니다. 우리는 일반 교회가 아닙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전도자 목사님의 메시지를 통해서 나오는 그 메시지를 하고 있는 게, 저는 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 제 메시지를 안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교회는 다락방 교회라니까요. 근데 그 메시지 안 하면 우리 교회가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그 자부심을 가지고 저는 생명 걸고 하는 거예요. 왜냐? 그 중에 따라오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분이 계시거든요. 저 제자라. 그래서 저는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모르니 사탄이 파놓은 함정인 자기중심과 물질중심의 올무와 성공중심의 틀에 빠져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로 답이 나면은 무슨 일 하든지 괜찮은 거죠. 왜? 답 났으니까 이제. 둘째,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생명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멘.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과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이렇게 내 인생이 변화되었다는 것이 바로 인생 스토리거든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 보면 뭡니까? 그리스도를 만난 자기 체험이 있다고 말해요. 오늘 본문 사도행전 구 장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구를 만나든지 자기 인생 스토리를 말해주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로 인생의 답을 가지고 있고 나만의 인생 스토리를 가지고 있으면은 현장에서 갈급한 영혼이 보이고 하나님께서 만남의 축복을 주셔서 사람을 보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전문인들을 통해 모든 사람들이 살아날 수 있는 시스템이 세워집니다.
아멘.
그리스도로 답을 가지고 복음을 누리고 있으면은 전문인이 아니더라도 영향력 있는 전문인을 만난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전문이 아니더라도 여러분 주변에 전문인들 있잖아요. 그 만날 거 아니에요. 거기 하나님 계획이 있는 거 아니에요.
아멘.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청소하는 노예였는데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장관을 만났잖아요. 근데 그, 그 사람들의 고민을 해결해 줬죠. 고민을 해결해 줘서 어떻게 됐습니까? 장관이 복직되어서 하루는 바로왕이 꿈을 꾸고 요셉을 불러들이잖아요. 요셉이 꿈을 해몽해주고 애굽의 총리가 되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거라. 왜? 요셉은 청소부요. 노예인데 보면 총리가 됐잖아요. 왜? 전문인을 만나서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자신의 인생이 정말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는 그리스도로 끝났는가? 내 인생이 그리스도로 끝났는가? 이거를 한번 질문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뭡니까? 인생 스토리를 이제 기록해 보시라고 말이에요. 그렇죠? 여러분이 이게 이걸 왜 해야 되느냐, 그렇죠? 그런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러지 마시고 제가 순종하라는 것은 제 저한테 순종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강단을 통해 주시는 그 말씀을 하나님 음성으로 듣고 따라가라 그 말이에요.
아멘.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강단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제 인생 스토리를 얘기하잖아요. 가끔씩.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록해가지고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얘기해 주라는 그 말이에요.
아멘.
그러면 내가 정말 그리스도를 체험했는가 그게 분명하게 나온다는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은 지식을 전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성경 지식을 전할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역사가 안 일어난다는 거예요. 왜? 내가 체험한 그리스도를 그 사람에게 말해줘야 됩니다.
아멘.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요. 그렇죠?
아멘.
여러분 한 주간 동안 뭡니까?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나머지는 그런 하나님 나머지 축복은 하나님이 다 주실 줄 믿습니다. 왜?
아멘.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하면은 하나님 나머지 다 준다는 거예요.
아멘.
진짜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그리스도를 누리는 비밀이 있다면 하나님 다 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아멘.
그래서 정말 이번 올해 마지막 주일인데요. 정말 여러분들이 이삼일 전도를 위해 꼭 필요한 그런 전문인을 만나는 그러한 합숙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신 귀중한 언약 미션 비전의 말씀을 우리가 굳게 붙잡고 전도자 목사님을 통하여 선포되는 이 말씀이 우리 삶의 현장에 전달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